네, 안녕하세요. 이제 날씨가 완연한 봄 날씨입니다. 이렇게 햇살이 따스한 게 아마 지금쯤 농사 준비들 하고 계실 건데요. 날씨가 이렇게 따뜻해지면 씨앗도 빨리 파종하고 싶고 모종도 나오면 바로바로 심고 싶고 뭐라도 하고 싶은 마음이실 텐데, 그래도 작물 심기 전에 밑거름 주시는 거 잊으면 안 되는 거 아시죠? 먼저 영상에서 작물 심기 전 2월과 3월에 해야 되는 일들로 겨울잠 자던 토양에 쟁기질을 하고 배수로를 확보하고 밑거름을 주면서 올 농사 준비를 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여기 이 위 영상 참조하시면 좋겠네요. 그럼 이제 다가오는 3월 뭘 심어야 할지 고민 많이 되시죠? 3월이면 다소 이른데 파종을 해도 냉해를 입지 않은 작물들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대개 파종은 중부지방 중심으로 3월 중하순에 하고 모종 옮겨 심기는 4월 중하순에 하기 때문에 제 영상을 3월쯤 보셨다면 너무 급하게 서두르지 않으셔도 됩니다. 딱 적당하게 밑거름 주시고 쟁기질과 배수로 작업하시고 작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저는 재배가 쉽고 몸에 좋은 인기 있는 식재료들을 중심으로 3월 추천 작물을 선정해 봤습니다. 이번 추천 작물은 상추, 감자, 미나리입니다. 각 작물의 효능과 재배 시 주의점을 잘 설명드릴 테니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작물은 상추입니다. 가장 인기가 많고 많이 심는 작물이죠. 이 상추는 비타민C가 풍부하고 피를 맑게 하는 작용이 있습니다. 스트레스 해소 및 불면증 예방에도 좋습니다. 그리고 많이 드셔도 살이 안 찝니다. 상추 심기 2, 3주 전에는 밭을 갈아주고 퇴비를 넣어주고 3월 날이 따뜻해지면 직파가 가능합니다. 모종을 이용할 때는 중부지방 기준 4월 중순부터 옮겨 심기가 가능합니다. 모종을 이용하신다면 3월 첫째 주 밭을 갈아주시고 퇴비를 넣어주시면 지금 시기적으로 딱 맞겠네요. 자, 상추는 종류도 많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아사기 상추부터 양상추, 적상추, 청상추, 로메인, 버터헤드, 꽃상추 등 마음에 드는 식재료를 선택하셔서 심어보시면 더 즐거운 농장생활이 될 것 같습니다. 상추의 재배기간은 40일 내외이고 모종으로 옮겨 심으셨다면 30일 이후부터 수확이 가능합니다. 이 상추는 키우기는 쉽지만 비료를 많이 주거나 자주 뜯어주지 않으면 질겨지고 물이 부족하면 맛이 쓰고 비가 자주 오면 녹아버리는 의외로 까다로운 작물이기도 합니다. 이 상추 모종을 심을 때 본잎이 5, 6장 자란 모종을 20 곱하기 20 간격으로 심으며 모종의 뿌리 위쪽이 지면과 같은 높이가 되도록 심으면 되겠습니다. 이제 뿌리가 충분히 젖을 정도로 물을 주시면 됩니다. 올해 상추 키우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두 번째로 봄감자 추천드립니다. 감자는 예로부터 많이 먹는 식재료로 사랑받아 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좋아하죠. 특히 부종이나 염증에 효과적이고 여름에 감자팩은 진정 효과와 미백 효과가 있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렇게 좋은 감자를 심기 전에 해야 하는 것으로는 우선 감자 심기 2, 3일 전에 땅을 고르고 이랑을 만들어 주시면 좋습니다. 이 이랑을 미리 만들어 주시면 토양의 수분 부족으로 초기 생육이 좋지 않을 수 있으니까 2, 3일 전에 만들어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감자를 심을 때는 우선 잘 발효된 퇴비를 전면에 살포하고 이랑을 만들어 주는데 한 이랑에 한 줄로 심는 방법이 있겠지만 대부분 봄이 건조하기 때문에 두 줄로 심는 것이 더 감자가 잘 달리고 잘 자란다고 합니다. 이 이랑의 폭은 1m의 줄 간격은 45에서 50cm, 포기 간격은 25에서 30cm가 적당합니다. 비료의 양은 토양의 유기질과 무기질 함량에 따라 다르겠지만 300평당 질소 10kg, 인산 8.8kg, 칼륨 13kg, 퇴비는 완전 부숙된 것으로 2톤 정도가 적정량입니다. 텃밭 하시는 분들은 이 양이 쉽지 않아 보이실 텐데요. 쉽게 풀어드리면 10평당 질소, 인산, 칼륨이 다 들어간 복합비료로 3kg 정도를 잘 뿌려주시면 됩니다. 퇴비는 한 포에 20kg 기준으로 5포에서 6포 넣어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텃밭 하시는 분들은 전문적으로 농사짓는 분들에 비해 텃밭의 유기질 함량이 낮기 때문에 유기질 퇴비를 좀 더 넉넉히 넣어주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유기질 퇴비랑 유박이 혼돈되기 쉬운데 유박은 유기질 퇴비가 아닙니다. 유기질 퇴비는 가축분 퇴비나 부숙 톱밥이 좋습니다.
이렇게 이랑을 만들고 이후에 비닐을 덮을 경우 비료를 뿌린 후 2일 내지 3일 뒤에 가스가 완전히 빠져나간 뒤에 비닐을 덮어주셔야 합니다. 그래야지 가스 발생으로 인해 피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이 봄감자는 그늘에서 싹을 틔워 파종하는 것이 그냥 심는 것보다 생육기간도 15일에서 20일 정도 단축하고 수확량도 20% 정도 늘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씨감자를 이렇게 그늘에서 싹을 틔운 후에 칼끝을 끓는 물에 소독한 후 그림과 같이 싹이 많은 부분에서 아랫방향으로 감자 크기에 따라서 2등분 내지 4등분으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감자를 심을 때는 10cm 내외가 좋겠습니다. 파종을 마친 후에 한 달 내에 싹이 땅에 올라오게 되는데 이때 비닐 멀칭을 하신 경우 싹이 심었을 때 뚫은 구멍으로 잘 올라오게끔 관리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봄감자 잘 키우셔서 여러분들의 식탁에 감자의 풍성함이 함께하기를 기원해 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 작물은 미나리입니다. 봄에 향긋한 냄새하면 빠질 수 없는 게 미나리죠. 향이 아주 강해서 생선 요리나 여러 육류 요리에 풍미를 돋구는데 최고의 식재료로 쓰이는 작물입니다. 여기 보시는 파슬리나 샐러리, 삼엽채, 고수 등이 미나리과 채소들로 향이 모두 강한데 미나리과 식물들이 향이 모두 강한 것 같습니다. 이 미나리의 효과는 자양강장, 해열, 이뇨작용과 정신을 맑게 해주고 피를 맑게 해주는 작용으로 유명합니다. 특히 간을 보호하는 작용이 있어 동의보감에서는 갈증 해소와 숙취 해소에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좋은 미나리는 3월 파종을 하고 모종을 옮겨 심는 경우에는 중부지방 기준으로 4월 중순부터 가능합니다. 모종으로 심으면 첫 수확까지 대략 40에서 45일 소요되는데 미나리 줄기가 30cm일 때 수확을 하면 수확 후 마디에서 다시 줄기가 자라므로 연속 수확이 가능해서 1년에 4번 내지 5번 정도 수확을 할 수 있습니다. 모종을 심으실 때 간격은 10cm 간격으로 하고 깊이는 좀 깊게 심는 것이 좋습니다. 미나리는 거름기가 많고 습한 곳에서 잘 자라기 때문에 밑거름을 넉넉히 준비해서 넣어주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미나리 심는 분들의 식탁에도 봄냄새가 가득하길 기대해봅니다.
자, 이래저래 작물 심을 준비가 다 되었는데 아차, 밑거름을 놓치셨다면 추천 퇴비로 굼벵이 분변토와 방선균 부숙토밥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둘 다 완전 발효된 퇴비라 가스 발생이 없어서 씨앗 심는 당일이나 심기 하루 이틀 전에 밑거름을 하셔도 무방한 퇴비들입니다. 방선균 배양 부숙토밥의 경우 방선균이 아주 풍부한 유기질 퇴비로 각종 토양 병원균의 살균과 식물의 생장 효과가 우수한 퇴비고, 굼벵이 분변토는 작물 생장 촉진 및 작물의 수확 후 보존성과 풍미 증진에 아주 효과적인 퇴비입니다. 자, 이 퇴비를 사용하실 경우 10평 기준 방선균 퇴비는 5포에서 6포, 굼벵이 분변토는 5리터짜리 10포 정도면 밑거름으로 충분하겠습니다. 이 두 퇴비를 같이 쓰시면 더 효과적이라 꼭 한번 써보기를 권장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도 3월의 추천 작물들 잘 선정해서 영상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